자, 우리 손수건이 예쁘다고.
댓글로.
그 손수건 맞아요?
손수건인가요?
마이크 좀 대고.
네, 목수건입니다.
목수건은 뭐예요? 목수건은 뭐예요? 목수건이에요?
아, 이게 어디에, 어디다 하느냐에 따라서.
네네네, 이제, 네.
그 어깨 하면 뭐예요?
네, 어깨 수건.
어깨 수건.
네.
머리에 하면 머리띠?
네네, 머리 수건. 네.
어.
제노의 고양이 세 마리의 이름은? 힌트 있어.
아, 봉식이 알아.
어떤 날이야? 그러니까 하, 명절, 명절이야.
추석?
쓰리.
봉식이 봉봉 만수루. 봉식이, 봉식이 수루수루 만수루.
땡. 뿅.
하나. 우와! 우와! 어, 칼이 휩니다. <laughs> 뭡니까?
새.
뒤태가 예뻐.
새. 재민아.
아, 아, 심장이 안 뛵니다.
네, 저는 이제 태국 한마디를 준비했는데 지금 그럼요. 네, 저희 태국어는 폼 나락 마이 클럽입니다.
무슨 뜻이죠?
자, 귀여워요? 약간 이런 뜻?
셋! 아, 잘한다. 자, 하나 더, 하나, 둘, 셋. 아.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사랑해.
우리 궤도키드 씨께서는 무엇을 준비하셨나요?
끝났어, 재민아. 너랑 나랑이야. 아, 힘들어.
어차피 뭐 진 거 뭐. 천천히 맛있게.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도리 두비 나나포. 내가 이겼다. 자, 그럼 저부터 할게요.
이렇게 담아서 재민이.
오이. 그러면 재현이 형 담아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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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대 충돌이고요.
저 스물네 살까지 뽀뽀하겠다 했어요.
맞다, 스물네 살이다. 아직 많이 남았어.
아니 게임이 뭐라고 그냥 막 뜯으면 되지.
아, 마구리 또 연기 너무 잘해.
아, 나 진짜 아니야.
넌 지금 마크 형이라고 했지만 나는 널 생각하면 모든 키즈에 너의 이름이 다 들어갔단 말이야.
어. 응.
근데 너는 마크 형이 날 처음 봤을 때 한 말은
아, 있어봐. 이, 있어보면 또 그래.
됐어. 아,
자동 달리기 필요 없고 둘러보기.
잘못하면 들어가 버렸는데. 시작 눌러버렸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괜찮아.
안녕하세요. 아, 혹시 제 목소리 안 들리시나요? 어디 가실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방금 촬영이 끝난 재민이라고 합니다.
끝났다 끝났다 갈게요. 다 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저는 이만 일 일차를 퇴근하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라이언, 라이언님? 라이언찡, 라이언찡이 네 마리예요. 와, 행복해.
예. 캐릭터야?
인형도 있어. 내가 맨날 그때 알잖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
뭐, 뭐. 주황색.
아니, 야, 솔직히 주황색 물체, 얼굴 크고 눈 두 개 뿅 달려있고 입이랑 코랑 같이 합쳐 푹 돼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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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잠깐만.
뿅. 네, 허락 없이. 어, 뭐 했어?
심장이 다시 뛰는구나.
늘어날 것 같아, 느낌이. 어, 많이 늘어나. 아, 이렇게 세게 잡아당겨. 야, 야, 야. 재민아, 너 네 살이야. 왜 이렇게 세게 잡아당겨?
여러분들 감사패를 수여할 건데요.
어, 누가 받아요?
추첨을 통해 뽑겠습니다.
누구지?
바로
어.
오, 육, 칠, 팔,
아이고야, 아이고야.
잠깐만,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오케이, 재민이 통과. 너 통과라고!
둘 남았어.
내가 연습생 때 쓰던 교통카드에 그려져 있는 그림 캐릭터야.
나 알지? 너굴 너굴 너구리 너굴 너구리 너.
좋아, 이거 좋아.
부지사?
그냥 호디.
오!
난 코디.
그냥 조선생. 오!
걸렸어. 걸렸어.
원래 이 옷 아니었잖아요.
네.
옷 어디 갔어요?
원래 저는 되게 멋있는 패션이었는데.
저거 왜 저쪽 놔두고 이거 입고 있어요?
제 생각엔 저는 패딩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패딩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 롱 패딩 하나면 롱 패딩 하나면 정말
갑자기 홈쇼핑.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얘들아!
얘들아! My face.
No way, is that you?
My face.
Oh my god.
My face. 나 어?
키보드가 목, 목통이 됐는데?
숙소에서 해야겠네.
키보드가 안 돼요.
또 말레이시아처럼 다 보는데.
맞아. 얼마나 기대하고 고대하고 큰 대. 오이.
네, 네.
일로와 우리
감사합니다.
신이들 너무 예쁜 거 아닙니까? 현실적으로 너무 너무 좋아.
제가 얼마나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아끼고 좋아하는지 알죠? 알죠? 안다고 믿을게요. 알죠, 알지? 음흠.
가네 있죠.
이건 대충
벌레 어디 가네 있죠.
생각, 생각보다 맛있네.
어, 진짜 멀리 있어, 뭐야?
어, 머리털, 머리털에, 머리털에. 진짜 멀리 있어요.
음.
잠깐만, 스노우볼 토끼 피해갈 수 없.
정말 사랑해요, 여러분들. 사랑해요. 응. 하트. 뿅. 땅에, 땅에, 땅에.
오늘 정말 약간, 약간 그 뭔지 알죠? 이 약간 시즈니 파워. 그게 오늘 조금 대박이에요.
아, 반죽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안 떨어지죠? 오.
괜히 긴장돼.
힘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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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음, 되게 말캉말캉.
말랑말랑한데? 강아지 일 강아지요. 딱 걸어가다가 만났어.
어머 예뻐라, 어머 예뻐라. 음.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